안녕하세요. 모든 폰 모든 리뷰, 휴대폰 리뷰하는 폰킴입니다. 벌써 제 채널에 구독자가 거의 500명이 다 되고 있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혹은 그 학생들을 둔 부모님, 이런 연령대가 많더라고요. 전국에 계시는 모든 초등학생, 중학생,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1000명, 2000명 달성할 수 있도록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럼 2020년 9월 25일부터 판매가 시작된 LG전자의 신제품 LG Q31의 언박싱과 간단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Q31은 말씀드린 대로 오늘 9월 25일부터 전국에 있는 이동통신사 매장 또는 자급제를 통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출고가는 20만 9천원에 나왔어요. 20만 9천원이면 현재까지 나왔었던 LG전자 스마트폰에서도 아마 거의 제일 저렴한 쪽에 속할 거예요. 그럼 내 자녀와 부모님을 위한 안성맞춤 스마트폰 LG Q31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박스는 지금 현재 Q 시리즈들은 다 이렇게 흰색 바탕에 Q 로고가 들어가는 모델로 나와요. 박스를 처음 개봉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앞에 필름이 붙어 있어요. 상품의 기능 특징이 간단하게 적혀 있는 그냥 겉 필름입니다. 제가 개봉하는 제품은 LG Q31 실버 제품이에요. 지금 오랜만에 이렇게 은색이 출시가 됐는데요. 이 색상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구성품을 먼저 보면요, 굉장히 간단하겠죠. 20만원짜리 저가 폰이니까 사실 뭐 많이 넣어줄 일은 없어요. 그냥 C타입 충전 케이블하고 C타입 충전 어댑터, 그리고 이어폰입니다. 이어폰이 간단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어폰 구멍 먼저 확인해보면 3.5파이 이어폰. LG는 이런 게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휴대폰 전원을 키면은 이렇게 Q31이라는 로고가 나옵니다. 그리고 전원을 키면서 제가 간단한 상품 스펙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Q31은 5.7인치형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했고요. 후면 듀얼 카메라, 여기 보면은 뒷면도 듀얼 카메라를 탑재했어요. 그리고 고성능 하드웨어와 밀리터리 스펙, 강력한 충격 내구성을 인증한 밀리터리 스펙이 장점입니다. 디스플레이는 LCD고요. 그 다음에 화질은 HD 플러스입니다. 이 가격대에 그렇게 좋은 화질과 좋은 액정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색상은 현재 실버 단일로만 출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메모리는 32GB로 나왔고요. 램은 3GB입니다. 요즘에는 아무리 최저가의 스마트폰도 램은 3기가를 기본으로 탑재를 하네요. 배터리는 3000mAh고요. 유심은 나노 유심 사용할 수 있어요. 후면 카메라는 일반이 1300만 화소, 광각까지 되는데 광각은 500만 화소를 자랑합니다. 전면 카메라는 일반 500만 화소 지원을 하고 있어요. LG전자의 최근 제가 리뷰했던 Q51, Q61, Q92 통틀어서 가장 작게 나오는 스마트폰 같아요. 사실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이렇게 저학년 어린이 여러분들은 손이 되게 작잖아요. 그래서 좀 큰 폰을 쓰게 되면 조금 다소 무겁고 잘 떨어뜨려서 액정 파손에 좀 위험도 있다고 저는 봐요. 그리고 아무래도 좀 크니까 갖고 다니기가 좀 거추장스러운데 이 Q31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콤팩트한 디자인, 가볍고 작아서 저학년 어린이들이 쓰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터치감 또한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통신사 매장에 가면은 무료로 아마 주로 판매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생생한 화면을 더 넓게 즐길 수 있는 풀 비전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했는데요. 5.7인치 HD 플러스 풀 비전 19:9 화면 비율로 언제나 생생하고 높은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동영상을 나만의 움짤샷으로 만드는 GIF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촬영한 동영상이나 사진을 가볍게 GIF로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내구성이 입증된 밀리터리 스펙, 이게 뭐냐면요, 미국 국방부 8개 시험 기준을 통과하는 강력한 내구성으로 다양한 충격에도 파손 위험을 낮추어 보다 더 오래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밀리터리 스탠다드 통과 그 종목에는 충격, 온도 충격, 그 다음에 고온, 진동, 습도, 저온 이런 등등을 이렇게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충격 같은 경우는 합판, 강철, 콘크리트에 1.2m 높이 26번 낙하하여 정상 작동되는지 측정을 하는 건데요. 어디서 떨어져도 일단은 정상 작동은 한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어린이들한테는 정말 좋은 핸드폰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이렇게 광각까지 돼요. 이 20만원짜리 제품에서 요즘에는 광각 촬영까지 가능합니다. 후면이 듀얼 카메라로 되어 있는데요. 더 넓은 시야까지 담고 싶다면 광각까지 즐길 수 있는 Q31로 멋진 사진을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린이 여러분들도 소풍 가서 친구들하고 여러 명들과 함께 찍을 때 광각으로 찍으면 좋을 거고요. 또 좋아하는 곤충이나 뭐 이렇게 야외 나가서 관심 있는 것들 찍을 때 이렇게 광각으로 더 넓게 찍으면은 더 재밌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광각의 각도는 120도까지 되고요. 일반 카메라 같은 경우는 그냥 70도까지 화각을 갖고 있어요. Q31이 정말 장점은 겨우 145g 밖에 안 되는 가벼운 진짜 무게의 내 손 안의 폰이라는 거예요. 과자 한 봉지 정도의 초경량 무게로 더 가볍게 Q31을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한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은 정말 베스트한 느낌을 제공하고 있어요. 뭐 사실 작을 수도 있는데 이 화면 화질이라든지 디스플레이의 크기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 정도 폰에서는 3000mAh도 휴대폰을 하루 쓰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보조 배터리 이런 거 들고 다니면은 갑자기 배터리가 떨어지는 경우는 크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배터리 양이 조금은 아쉽긴 하지만 이 폰 크기나 폰의 성능에 비해서는 3000mAh면은 충분히 이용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Q31은 2GHz octa-core 탑재를 했고요. 3GB 램으로 예전에 나왔던 X2나 이런 제품들보다는 더 향상된 기본 성능을 갖고 있어요. 멀티태스킹에도 버벅임을 최소화할 수 있고요. 원활한 사용 환경을 지원해줘서 어린이들이 즐기는 간단한 게임들 혹은 부모님 세대 어른들이 카톡을 하거나 뭐 이렇게 유튜브 보고 게임을 하는 데는 크게 지장 없는 성능이고요. 용량도 32기가까지 저장할 수 있어요. 그리고 micro SD 슬롯이 있기 때문에 최대 2테라까지 사진, 음악, 영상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량 걱정 없이 저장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폰킴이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Q31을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도 뭐 재밌진 않지만 유익하고 좋은 정보 꼭 전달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LG Q31 신제품 리뷰 마치겠습니다.